안녕하세요. 헬로 요리 콩맘이에요. 오늘의 요리는 크래미 계란볶음밥을 만들어 봤어요. 자주 먹는 계란으로 쉽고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볶음밥을 보여드릴 건데요. 크래미를 더해서 한층 더 맛스러운 볶음밥을 만들어 봤으니까 콩맘의 레시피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크래미를 손질을 해줄 건데요. 크래미 종류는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스노우 크랩킹이라는 제품을 사용했어요. 약간 풍미가 있으면서도 맛있더라고요. 크래미는 먹기 좋게 찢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파는 반 개를 준비해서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맛있게 볶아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팬에다가 기름을 넉넉히 두른 다음 계란을 두 개를 넣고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세요. 스크램블이 만들어졌으면 여기에 밥 두 공기 정도 되는 양을 넣고 계란과 섞일 수 있도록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충분히 잘 섞어졌으면 찢어두었던 크래미와 대파를 넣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간을 해줄 건데요. 굴소스 한 큰술 정도 넣은 다음 전체적으로 한번 볶아주시면 되고요. 맛을 보시고 부족한 맛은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소금 약간, 후추도 조금 넣고요. 참기름 반 큰술, 통깨 한 큰술을 넣은 다음 한 번 더 볶아주시면 맛있는 크래미 계란볶음밥이 완성됩니다. 재료 준비도 간단하고 양념들도 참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바로 드셔도 맛있지만 집에 체다치즈가 있길래 한번 볶음밥에 녹여볼 거예요. 볶음밥을 접시에 담아서 체다치즈를 올린 다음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려주시면 치즈가 볶음밥에 착 붙어서 더 먹음직스럽게 되거든요. 마무리로 파슬리를 뿌려주시면 되고요. 파슬리나 체다치즈가 없으면 생략 가능하니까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잘 익은 알타리 김치랑 먹으니까 완전 꿀맛이더라고요. 계란과 크래미가 입에 들어오면서 착착 감기는 맛이 너무 좋거든요. 아이들한테도 만들어주면 좋아할 수 있는 맛이니까 쿡맘의 레시피대로 꼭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또 보러 오실 거죠?